어, 저희 방송 시작하기 전에 뭐 한 잔씩들 다 드셨죠? <laughs> 칡즙. 이야, 옥천 백세 건강원에서 칡즙을 협찬해 주셨는데 이 연말연시 술자리가 참 많은데, 예, 칡즙으로 건강 지키시길 바랍니다. 에, 저희 와우팟 매거진 본방송 들으시고 첫 번째로 문자 주시는 분은 칡즙 한 박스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로 문자 주신 분은 어, 지난번 협찬, 예, 이제 고정으로 들어오겠다는 분입니다. 화장품 한 세트를, 예, 선물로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누가 다섯 번째인지 몰라요. 음, 첫 번째는 확실히 칡즙 한 박스 육십 호가 들어있는 큰 박스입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로 문자 주신 분은 화장품 한 세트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아, 공일공 구천사십구 개 이천오백칠십 번 구공사공 이오칠공 자막 나가죠? 이쪽으로 문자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어, 이번에는 국회 브리핑입니다. 이분의 그 앞에 아우르는 수사가 참 많습니다만 오늘은 한 가지로 압축하겠습니다. 자주국방의 방탄중년단 정의당의 김종대 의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예, 제가 오늘은 듣고 싶은 이야기가 자주국방과 관련된 이야기여서요.
예. 아, 그렇군요.
예, 그래서 자주국방의 방탄중년단이라고 소개를 해드렸는데 지금 그 우리 광개토 대왕함과 그 일본 초계기 사이의 그 레이더 조준 공방, 이게 의외로 좀 심각해져가는 분위기인 것 같아서요.
예. 아, 예. 예. 그러니까 간단하게 요약을 해드리자면, 어, 이렇게 어, 옛날에 우리가 지하철 타다 보면 싸움이 자주 붙는 이유가 이렇게 째려봤다는 거거든.
예. 나는 그냥 봤는데.
예, 째려봤다는 거예요.
예.
그런데 어, 상대방은 그냥 째려본 게 아니라 눈에서 레이저 광선이 나왔다고 주장을 하는 겁니다.
<laughs>
그런데 그러면 직접 와서 싸우면 되는데 그게 아니라
예. 예.
집에 가서 부모한테 일러가지고 아버지가 쫓아와 싸우는 거예요.
예. 예.
자, 이게 무슨 얘기인고 하니 이십 날이었죠. 그날 그 동해 그 대화태 어장이라고 있습니다.
예.
어, 그 어장의 끝쪽, 그러니까 일본 쪽, 그, 그 가장자리에 북한 어선이 표류하고 있다는, 조난을 당했다는 어, 그 신호를 접수하고 우리 광개토함이 출동을 했어요.
예. 예. 예, 예.
근데 일본하고 가까운 해역이다 보니까 막 그 대함 레이더로 바다를 수색하고 있는데 일본이 해상 전력이 아주 강합니다.
예.
특히 그 해상 초계기라고 잠수함 잡는 비행기가 있어요.
예, 예.
이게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나라가 일본입니다.
아, 그래요?
예, 미국보다 많아요.
예. 예.
한 칠십 대를 갖고 있는데 그중 한 대가 피원이라는 그 해상 초계기가 우리 광개토 대왕함을 근접해가지고 그 상공을 지나간 겁니다.
예, 예.
그런데, 어, 당시에 에, 아무리 그 저기 우방국 비행기라 그러지만은 이런 군용기가 접근할 땐 긴장하게 돼 있거든요.
예.
그래서 광학 카메라로 이 접근하는 비행기를 우리가 촬영을 했는데 그 광학 카메라에 레이더가 같이 붙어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우린 레이더 발사는 안 하고 카메라로 찍기만 했는데 일본 쪽에서는 레이더를 발사했다는 것이죠. 레이더 그 전파를.
음, 음. 예.
근데 보통 그 상대방을 격추시키기 전 단계가 레이저 전파 발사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걸 위협이라고 어, 주장을 하는 겁니다.
예, 예.
그런데 우린 그냥 째려보기만 했다. 레이더 발사 안 했다.
예, 예.
저쪽은 뭔 소리냐. 분명히 레이저 광선이 나왔다. 이래가지고 티격태격했는데 그 해상자위대나 일본의 그, 어, 저 방위성 각료들은 이거 별 관심이 없는데 방위성 대신 그 이즈모리라는 방위성 대신하고 어, 일본 자민당의 외교안보부장 또 일본의 외무성 어, 대신 뭐 이런 극우 인사들이 나서가지고 일제히 한국 성토를 하는 거예요.
예. 아. 저기 요, 요즘 요즘 들어서 그 아베 총리 지지율이 급하락하고 있다고 하는데 그럼 그것과도 좀 연관이 있는 건가요?
그래서 문제가 커진 거죠. 예. 어, 그런 어떤 지지율 하락도 원인이 있겠지만은 그것보다는 지금 한일 관계가 최악입니다.
예.
어, 올해 초에 이제 화해와 치유재단이라고 위안부 할머니들을 위한 어, 일본 정부가 출자한 재단이 해체가 되고 어, 박근혜 정부 때 합의했던 한일 위안부 합의는 파기가 됐죠.
예.
이게 일본을 엄청나게 자극을 했고, 두 번째는 그 강제징용에 대한 우리 법원의 배상 판결이 있었어요.
예.
이걸로 또 한 번, 어, 출렁였거든요.
음.
예, 연이은 이런, 어, 일들이 벌어지면서, 어, 박근혜 대통령이 뭐 거의 일본의 백지수표로 위임해줬던, 어, 위안부 문제, 강제징용 문제들이 이번 정부 와가지고 다시, 어, 양국 간의 현안 이슈로 부각이 된 터에
예.
어, 극도로 감정이 상한 일본의 지도층이 한국을 향한 도발적 언사를 하는 거라고 봐요.
어.
근데 그 일본 측에서 주장하는 얘기대로 하자면 우리가 자위권을 행사할 수도 있는데 마치 하지 않은 것 같은 뉘앙스의 지금 발언들이 언론에서 나오고 있거든요.
예.
이, 어디까지 이게 맞는 얘기입니까?
그러니까 원래 그렇게 에, 상대방의 군함을 향해서 비행기가 저공으로 돌진하는 것도 상당히 위협적인 행동이고, 레이저 그, 저, 전파를 발사하는 것도 상당히 위협적인 아, 행동이고, 이게 우방국 간에서는 해서는 안 되는 일이에요.
예. 예, 예,
근데 어, 일본 항공기가 우리 측에 접근한 건 팩트고, 우리가 레이더 전파를 발사한 건 팩트가 아니란 말이죠.
예.
그러니까 일본 쪽이 의식적으로 도발을 한다는 인상을 지울 수가 없거든요.
더군다나 정황상 우리는 그 동해어장에서 북한 어선의 그 표류하고 있는 어선을 찾기 위해서 했던 거잖아요. 이건 일본 측에서도 다 알고 있는 내용 아닙니까?
예, 다 알고 있죠. 그런데 북한이라는 그, 어, 선박의 존재는 일본 측에도 대단히 예민한 사안이죠.
예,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어, 이렇게 우방국끼리도 위기가 조성될 수 있는데 하물며 적대국이라면 어떻겠습니까? 약간의 잘못된 신호로도 교전이 일어날 수 있는 거거든요.
예, 예.
그런 만큼 해상에서는 어, 아주 그 공격적인 무기끼리 조우하기 때문에 예민한 국면이 창출이 됩니다.
예.
우리가 과거 천구백구십구 년에 제일 연평해전, 이천이 년에 제이 연평해전 같은 경우도 아주 사소한 문제가 그 꽃게 잡다가 일어난 사소한 트러블이 큰 교전으로 발생이 돼가지고 어, 많은 사람들이 죽고 다치고 하지 않았습니까?
예. 예, 예.
그런 걸 보면은 매우 그 민감한 장비들이기 때문에 그 해군은 하여간 어느 나라든 붙여놓으면 안 돼요. 얘들은 모아놓으면 싸우는 건 깡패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하여간 붙여놓으면 안 되는 게 해군입니다. 이게 우방국이고 적국이고 간에 꼭 뭔 트러블이 벌어진다. 이게.
음, 음. 아, 그리고 또 한 가지 여쭤보겠습니다. 그 시사저널 보도를 보니까요.
예. 예.
그 김정은 북한 국방위원장의 그 답방 보도 나온 거 혹시 기사 보셨는지요?
아니 뭐 얘기는 들었습니다.
예.
예, 뭐 음.
근데 이게 실현 가능성이 어느 정도 있는 겁니까?
아, 오늘이 이십육 일인데 올해 안에 답방이라는 거는 이제 물 건너 간 얘긴데 이걸 자꾸 그 들춰내는 이유가 뭘까?
예. 음, 음.
그 연내 답방이라는 그 보도 내용은 어, 청와대 일각의 분위기를 반영한 거예요.
예. 와줬으면 좋겠다.
사실 예, 청와대에서도 연내 답방설이 나오면서 몇몇 부서들이 준비를 했던 건 사실입니다.
예, 예.
그게 북한 쪽에 아무런 통보를 받지 않고 지뢰 준비를 한 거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그런 동향을 포착해서 아, 연내 답방이 가능하다. 아, 극적으로 이루어질 수도 있다. 이런 희망적 사고가 기사로 반영이 된 건데 결국은 가짜뉴스죠.
예, 예. 그러다가 만약에 오면은 대박 치는 거네요?
아니, 그런데 이건 뭐 돌아가신 할아버지가 <laughs> 살아온다고 하는 게 낫지.
<laughs> 예, 예, 예.
아니, 이 에, 김정은 위원장의 답방 문제는 제가 이 방송에서도 몇 번 말씀을 드렸는데
예, 예, 그랬었죠.
지금 왜 연내 답방이 저는 어렵다고 봤냐 하면은 어, 미국이 협상안을 안 내놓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 와가지고 지금 좋은 말을 듣고 갈 게 거의 없다니까요.
예,
그러는 와중에 지금 북미 관계를 저는 한마디로 요약한다면은 아주 친밀하고 어, 예의를 갖춘 말로 상대방을 협박하는 정세입니다, 지금.
음, 음.
어.
어, 그러니까 웃으면서 아주 정중하게 어, 그런데 귀하는 어, 말 안 들으면은 어, 제재와 압박으로 곧 고사하실 거예요. 이걸 웃으면서 얘기하는, 응?
예,
이런 희한한 관계입니다. 이게 북미 관계라.
근데 요번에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그 되게 유화적인 메시지를 갖다가 전하지 않았나요?
네. 아, 그 유화적인 메시지는 이제 존 볼튼하고 그 지금 한국을 방문하고 있는 스-, 스티븐 비건이라는 대북 협상 대표에게서 나온 말입니다.
네.
아, 그 얘기는 북한에 대한 인도적 지원을 위한 여행을 자유화하겠다든지, 어, 또 몇몇 분야에서 인도적 지원을 풀어주겠다 이런 이야기인데, 그런데 한번 잘 생각해 보셔야 될 게 북한이 제일 싫어하는 말이 인도적 지원이에요.
어.
<laughs> 예,
우리가 그지냐. 인도주의 지원이라고 할 때는 어디 소말리아 같이 왜 그 대규모 기아가 났을 때 이렇게 국제구호단이나 식량이 물 이런 에너지 같은 걸 지원하는 걸 인도적 지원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조건 없이 하는 거.
예,
근데 북한 밥 안 굶어요. 그리고 저 대규모 전염병 없습니다, 지금.
예,
그런데 이런 거를 인도주의 지원이라고 하면서 그거 북한 입장에서도 사실 푼돈이에요. 우리가 지금 국제기구에 기탁한 대북 지원금이 칠백만 달러인데 이것 때문에 북한이 이 정도 금액 갖고 고개 숙이는 날이 아닙니다.
예,
그런데 자꾸 그 싫다는데 인도적 지원, 인도적 지원 이 말을 앞세우면서 어, 그 북한의 인권을 또 문제 삼고 있어요.
예,
그래가지고 얼마 전에 유엔에서 어, 북한의 주요 인사 그 최룡해 에, 부부장을 비롯한 주요 인사들을 인권 주범으로 제재 대상에 올려버렸지 않습니까?
예, 예, 그랬죠.
예, 그러면서 인도주의 지원을 하겠다. 그런데 지금 일련의 이런 그 미국의 말은 북한으로서는 제일 듣기 싫어하는 말을 골라서 하는 거거든요.
예, 예.
그래서 북한이 듣고 싶은 말은 그게 아니라 우리가 영변핵 시설을 폐기하는데 미국의 상응 조처가 뭐냐.
예.
그다음에 저 우리 비핵화에 따라서 제재를 해제해 줄 수 있다는 이런 발언이 나와야 되는데 그 말은 한 것 같기도 하고 안 한 것 같기도 하고 슬쩍 묻어 들어가면서 어 사실상 북한에게 에, 냄새만 풍겼지 아무런 그, 어, 저 구체적인 보증을 한 게 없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저 지금 이런 정도는 뭐냐면은 아주 친절한 말로 다시 협상해 보자는 일종의 어, 협상을 촉구하는 메시지 정도로 봐야 되겠고요.
네.
그다음에 곧 북한의 신년사가 발표됩니다.
음.
이 신년사의 톤을 좀 죽여보자.
네.
미국에 대한 적대시 발언들이 나오지 않도록 이렇게 해가지고 상황관리 차원이라고 좀 봅니다.
자, 그리고 저희가 준비한 마지막 질문입니다. 그 연동형 비례대표제, 지난주까지는 언론에서 간간히 이 이야기가 나왔었는데, 뭐 크리스마스 분위기도 있고 그래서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이제 그 얘기가 많이 들어갔거든요.
네. 네. 네.
지금 어느 정도까지 지금 진전이 있는 겁니까? 이야기가 정치권에서?
지금 이 문제에 대한 논의는 국회 정치개혁특위로 완전히 집중화됐다고 보시면 돼요.
네, 예.
예, 그래서 어, 정개특위에서 각 당 대표들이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위한 구체적인 안을 합의해야 됩니다. 아, 그게 지난번 단식을 풀 무렵에 오당 합의문의 어떤 기본 정신이라고 보면 되겠어요.
예.
근데 웬걸 그래서 정개특위가 열렸는데 전부 안 된다는 얘기만 하거든.
네.
그러면서 그 민주당 쪽에서는 연동형 비례대표에 대해 비토하는 발언이 의원 개인들 입을 통해 가지고 어, 심심찮게 터져 나오기 시작했고, 최근에 당론을 정하기 위한 민주당 내 의원은 총회, 의원 뭐 회의를 연다 그랬는데 이 결과가 아직 안 나오고 있어요.
네. 네.
반면에 자유한국당은 아예 노골적인 반대죠. 그래서 현재 그 합의문의 정신은 상당히 퇴색됐다고 보는 게 정확하겠습니다.
어, 연동형 비례대표제의 어떤 장점하면 뭐 여성이라든지 장애인, 청년, 비정규직 노동자를 대변하는 정당이 아무래도 좀 더 국회 입성이 수월해지지 않겠느냐 이런 장점이 있는데 지금 인터넷상에서는 또 이런 얘기도 나옵니다.
네.
극단주의적인 어떤 정당의 국회 입성이 가능해진다거나 유권자가 비례대표 한 명 한 명을 어떻게 검증하느냐.
네. 네.
그러다 보면 계파 정치라든지 밀실공천의 우려가 생기지 않겠느냐 이런 반론도 있거든요.
그게 이제 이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비토하기 위한 여러 가지 그, 어, 명분 찾기라고 저, 보여지는 거거든요.
네.
근데 어, 방법을 찾으려면 얼마든지 있지만은 핑계를 찾는 것도 어렵지 않다고요.
<laughs> 예.
이거는 방법보다는 핑계를 주로 찾는 것이죠.
음.
그런데 어, 상당히 우려스러운 현상입니다. 이게 연동형 비례대표제라는 거를 안 할 이유를 찾는다는 거는 뭐 너무나 쉬워요. 그 뭐 극단적 정당이 난립한다. 그거 그거 전혀 사실 아닙니다. 우선 연동형 비례대표제라 하더라도 지지율 삼 퍼센트 이상 정당을 대상으로 한 거거든요.
네.
물론 이것도 녹색당이나 어, 사회당 같은 노동자당 같은 경우에는 이런 조항도 이번에 바뀌어야 된다고 주장은 하고 있습니다만은 지금 정개특위의 검토 사항은 아니에요.
네.
그렇다면은 그 극단적인 정당들이 대부분 지지율 일 퍼센트대입니다.
음.
그러니까 이번 연동형 비례대표하고는 사실 관계가 없어요.
음.
그리고 설령 그런 정당들이 일부 그 원내 진입한다 하더라도 사실 우리가 일 퍼센트 정당이면은 한 세 명 정도 의원을 보유할 걸로 보여지는데, 아니 이 큰 당에 파렴치한 그 분들 득실득실한 거에 비하면 저 그런 정도 대한민국이 감내할 능력이 안 된다고 보지 않습니다. 이게 뭐, 뭐 얼마든지 우리 대한민국의 민주주의 수준이 그 정도는 감당할 수 있고, 어, 사실 구더기 무서워 장못 담근다는 게 바로 이런 효과가 아니에요.
예. 아, 요즘 감기와 독감이 극성이랍니다. 예, 건강 잘 챙기시길 바랍니다.
예. 아, 예, 고맙습니다.
예.